고맙습니다. 아, 선글라스 안 가져왔다. 아, 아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오늘은 가게 잠깐 나가고 내일 혼자라서 빨래를 미리 여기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, 어제 오랜만에 작업을 하니까 재밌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와이프랑 여름에 좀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이케아도 가고 놀러도 가고 쉬는 날 어떻게 지내는지 살포시 보여드릴게요. 어, 그래서 오늘 친구가 이것도 없고, 제가 오늘 수영하고 싶어서 와이프는 또 수영 안 하니까 앉아 쉬라고 의자 하나 챙겼고요. 오늘은 그 쏘카에서 레이를 빌려서 갈 겁니다. 제 my dream car 레이. 그리고 이건 오늘 포트캔 옆집 가가지고 커피 하나 샀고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물안경 하나 챙겼고, 가지고 아, 더워. 천천천히 천천히. 아, 잠시만. 내비를 먼저 찍고. 이십 분이면 가네. 아, 개 너무 뜨겁다 이거. 아. 와이프 데리러 가서 송정해수욕장 가서 좀 놀고 이케아 가고, 자동차는 집 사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집은 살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그래도 부산은, 부산은 좀만 노력하면 될 것 같기도. <laughs> 뭐 어마무시한 투자형 집을 사고 싶은 것도 아니고, 어, 그래도 요 부산에서는 조금만 노력하면 뭐 내가 살 곳 하나는 구할 수 있을지도. <laughs> 그러고 나서 뭐 자동차야 뭐. 아, 그리고 저 제 동생이 또 정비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막 물어보거든요. 저 며칠 전에도 같이 얘기하면서 집에 대한, 아니, 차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, 제 동생 피셜로는 르노, 쉐보레, 아우디, 랜드로버, 그다음에 미니, 미니, 미니 쿠퍼, 미니 쿠페, 어, 이거 사면은 정비 안 해준다고 해서 그 브랜드 피해서 사야 돼요. 근데 그 중에 제가 쉐보레를 좀 좋아하거든요. 아이씨, 아쉬워. 아, 힘이 없어. 정비를 안 해준다는데. 아, 너무 커 그게. 힘이 너무 세, 자동차에 한해서는. 아이 참. 어, 십 분 일찍 도착해버렸네. 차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. 일단 내비를 좀 찍어놓고. 아유씨, 너무 일찍 도착. 뭐. 아, 여기 갑시다. 송정해수욕장. 어, 제 비트?
이런 거 만들고 놉니다. 그냥 별거 없어요. 취미, 취미생활. 그냥 한 바퀴 돌아야겠다. 여기서 찍어 다 찍혀요.
여기서 찍으라고 그래서?
여기 앉아, 오늘 딱 쉬고 있어. 여기 노는 거 보고 있어. 아니, 생각난 게 있다. 여기 앉아봐요. 거기 그늘이 다 들어간다니까. 다 들어, 다 그늘이잖아. 그렇게 걱정이 많아요.
날라가면 어떡해요?
계속 걱정하세요. 어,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. <laughs> 와, 쓸모가 없어요. 다 들어와. 어, 쉬는 날 오니까 좋네.
왜요?
어, 구명조끼 있잖아요. 아, 이렇게 별로 안 깊어. 저까지 내 끝까지 갔다 왔거든. 아, 요 정도? 저기, 저, 저까지는 안 들어가도 되고, 한 중간 저기 검은색 옷 아저씨 있는 데 있잖아. 저쯤에서 기분 좋아요. 마실 거 하나 사줄까? 주스 같은 거. 토스트 먹을래, 일단. 십오 분 동안 왔다 갔다 그랬나, 세 번.
응.
토스트, 여기 막 써핑 같은 것도 막 하는가 보네. 써핑, 써핑 할 줄 모르. 딱 올라오면 바로 밥 먹으러, 바로 이렇게 옆으로 밥 먹으러 가야지. 이렇게 레스토랑 카페 가는 길. 오, 이렇게 해서 이만 얼마?
만 원, 에스케이티 티데이 만 원 할인 받은, 원래는 삼만 얼마예요.
음, 뭐 티데이 만원 할인 받아가지고 맛있겠다. 사실 이케아에서 제일 맛있는 거 두 개임.
<laughs>
<laughs> 이건 새로 나와서 사봄. 사람이 많아서 못 찍겠다. 음, 그냥 이거는 가끔 집에서도 해먹잖아.
응.
그 이름이 뭐였지?
닭고기 스테이크요.
음, 닭고기 스테이크는 가끔 집에서 해먹는다. 다음에 하는 거 찍어서 올려야겠다.
음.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앉을 수 있는 곳을 찾아놔야 돼. 저는 모든 공간에 앉을 수 있는 스팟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흔들의자 좋네 이거. 장도 보고 수영도 하고 오, 진짜 많은 거 했다. 그리고 집에 가서 마무리 마지막으로 할 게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요. 원모. 그래서 일단 내일은 또 혼자 일하기 때문에 일찍 나와야 돼서 일찍 가서 집에서 좀 하고 또 자야지. 그렇수다. 어, 더워. 들고 가는 건가? 집에서 봅시다 일단. 빵 만들어 보기. 태어나서 처음으로 빵을. <laughs> 예, 저는 아, 계속 만들어 볼 거야. 왜냐면 밀가루로 하는 음식에 약간 관심이 생겨가지고. 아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어, 저는 어깨가 엄청 탔네요. <laughs> 지금 따갑네, 따가워. 좀, 좀 쉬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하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빠이빠이. 이거 다 만들었다.